현주야, 조카딸 너네 회사 보냈으니까 잘 챙겨줘. 맛있는 거 좀 사주고.
그거 알아? 회장님 조카딸이 우리 회사와 저기 못생긴 여자는 아니겠지.
갑자기.
왜 그래?
야, 회사에선 좀 거리 두자고. 사람들 눈이 있잖아. 진짜 안 좋아 보인다고.
남자들은 다 이래. 한심하네.
와, 이쁜 언니다.
어머, 너 진짜 귀엽다. 우리 딸 할래? 근데 엄마한테 가야겠지? 가자.
여기 예원이 좀 제대로 봐줘.
회장님, 근데 예원이는 어디 있어요?
이런 젠장, 애가 어디 간 거야? 그리고
회사 처음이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. 나중에 나랑 저녁이나 먹자.
고마워요, 동건 오빠. 완전 멋지세요. 후후. 오빠 나한테 완전 넘어갔네. 크크크.
그럼 언니는 이제 새 남자친구 찾아야겠네요.
애가 완전 애늙은이네. 동건이는 그런 찌질이 아니야.
그리고
예원아, 언니 곧 밀크티 마실 건데.
그런데.
어? 동건 씨 현주 남자친구 아니었어?
이런 X 같은 기분은 뭐지?
맞아, 현주 씨 표정 좀 봐봐. 완전 질투하고 있잖아.
야, 함부로 말하지 마. 나랑 현주 씨는 그냥 친구라니까.
그리고
야, 너 아까 무슨 뜻이야? 난 네가 신입 챙겨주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네 새 여자 챙기는 거였네.
찌질하게 왜 이래? 우린 진작 헤어졌다고. 제발 그만 좀 매달려라. 진짜 지긋지긋하다. 그냥 내가 회장 조카가 아닌 걸 원망해. 그리고 회사에 애 데려오면 월급에서 다 깔 거야.
이게 뭔 개소리야?
나 밀크티 마시고 싶어요.
응, 근데 혼자 돌아다니면 안 돼, 알았지?
그리고
새 남자친구가 이거 마시래요.
어, 고마워.
이건 대형 거래처용 샘플이니까 함부로 건드리지 마. 특수 제작품이니까 명심해. 특히 애 데려온 사람들.
그런데
우리는 샘플 안 가져갔어요.
애를 회사에 데려오면 뻔하지 않나? 애가 말썽 안 부리겠어? 거래처가 지금 난리 났어. 계약 못한대. 계약 못 따내면 넌 그냥 짐 싸야 되는 거야.
동건 오빠, 사실 그 로션 제가 가져간 거예요. 저는 오빠가 저한테 준 선물인 줄 알았어요.
내가 미쳤다고 너한테 유아용 제품을 선물하겠어?
저 아직 안 뜯었어요. 진짜예요. 다 제 잘못이에요. 미안해요.
됐어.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마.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. 게다가 현주한테 설명해봤자 제대로 이해도 못할 거야. 그냥 이대로 두자.
그리고
김 대표님, 제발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.
계약서는 가져왔어?
네, 가져왔어요. 바로 계약서 작성하시면 돼요.
좋아, 그럼 바로 사인할게.
뭐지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큰아빠 고마워요.
남회장 여자친구니까 이 정도 체면은 세워줘야지. 그럼 결혼식 때 청첩장 기다릴게.
또 돌아다니면 다음엔 회사에 절대 안 데려올 거야.
삼촌, 빨리 가서 예쁜 여자친구 데려와요.
삼촌은 지금 내 아빠 대신 너 잘 돌보는 것만 생각하면 돼. 여자친구 따위는 필요 없어.
다음 날.
어머, 축하해. 로션 프로젝트 계약 따냈다며? 와, 진짜 부럽다. 사랑도 일도 다 가졌네.
야, 헤어지려면 내 동의도 필요한 거 아니야?
무슨 동의? 야, 찌질하게 왜 이래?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누구 건지는 내가 정하는 거야. 나 여기 팀장이라고.
더 이상 못 봐주겠네. 네가 회장님 친구라 해도 더 이상 못 참아.
뭐, 회장님 친구라고? 너야말로 회장님 조카딸이잖아.
네가 회장님 조카딸 아니면 대체 누가 회장님 조카딸이야?
바로 저예요.
너가 거기서 왜 나와?
거래처가 누구한테 프로젝트 맡길지는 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.
회장님, 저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.
인사팀 가서 지금 당장 사직서 제출해.
현주야.
꺼져. 다시는 얼굴 보기도 싫어.
예원이가 너랑 같이 키즈카페 가고 싶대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